안녕하세요, 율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티비 옆인데 저 출처로 만든 실바니아 장난감을 만들었어요. 장난감이 있는데 실바니아 패밀리 몇 편을 보면은 다 나왔거든요. 근데 제가 샀어요. 근데 제가 이런 것도 만들어보고 싶어서 만들어봤는데 이거 출처 저거든요. 신청 들어오면 해드릴 거고, 진짜 저가 너무 어렵, 어렵진 않는데 저 출처예요. 진짜. 출처 밝혀주세요. 진짜로 출처 밝혀주세요. 꼭. 출처 꼭 밝혀주시고, 이거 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직접 이런 거 다 만드는 거거든요. 이렇게 가구들도 여기 있는데 저기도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이거 저 출처니까 만드실 거면, 어, 신청, 만드실 거면 신청 밝혀주시고, 그리고 못 만드실 것 같으면은 영상 저거 신청하시고 신청방에, 어, 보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런 것도 저거 다 만들었어요. 이상으로 저 마칠게요. 바이바이.